네, 안녕하십니까. 저 에이원오토의 김주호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쉐보레의 타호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는 타호 모델은 사실상 단일 트림이에요. 거기에 이제 블랙나이트 패키지랑 그리고 테크 패키지 요렇게까지만 있는 사실상 완성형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완전한 풀옵션 모델로 가져왔고요. 거기에 이제 블랙나이트에 대한 다른 차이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외관과 내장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보시기에 앞서서 우선 차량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요. 기본 차량가 같은 경우에는 구천만 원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크 패키지를 적용을 하셨을 때와 그리고 블랙나이트 패키지를 적용을 하셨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는 디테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지금 초대형 SUV 모델이니만큼 굉장히 웅장함을 좀 먼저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웅장함과 동시에 헤드라이트는 생각보다 조금 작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채용하고 있고요. 앞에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블랙나이트 패키지의 특징인데 색상을 블랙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릴 사이즈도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웅장함을 조금 더 줄 수 있게끔 가로로 길어 보이는 형상을 많이 띄고 있는 것 같아요. 하부를 보게 되면은 크롬으로 잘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차량가 대비해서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졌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실망스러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크롬으로 해서 잘 깔끔하게 마무리해 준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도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측면부 보시게 되면은 길이가 전장이 총 오 미터가 넘습니다. 총 오천삼백 정도가 되는데 웅장함이 굉장합니다. 일단 블랙나이트 패키지를 적용하면서 이제 하이컨트리 등급 자체를 블랙 색상으로 레터링 잡아주고 있고요. 우측의 하단에 이제 타호 네이밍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제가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좀 엄청난 사이즈로 해가지고 보여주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채용하고 있고 휠은 총 이십이 인치짜리 휠입니다. 휠 디자인은 사실 엄청난 특별함이 들어가 있다기보다는 약간은 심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블랙나이트 패키지로서 이제 휠 또한 블랙으로 색상을 좀 바꿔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 엄청난 사이즈를 보이고 있는 차량이니만큼 문 크기도 굉장한데요. 제가 키가 믿기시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백팔십입니다. 백팔십 키에 이 정도의 높이의 문 차량이면은 웬만한 어린이분들은 쉽게 올라가지는 못하실 거예요. 여성분들도 그러신다고 생각이 드는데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기본 장착으로 채용하고 있으니까 디자인에 영향 없이 깔끔하게 잘 맞춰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따 들어가서도 한번 볼 텐데요. 일 열부터 시작해서 C필러까지 보면은 유리창이 굉장히 좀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그리고 개방감도 굉장히 좋을 걸로 조금 보이고 있고요. 개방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실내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가기 전에 우선은 후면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후면부 보시게 되면은 전면이랑 동일하게 엠블럼도 블랙나이트 패키지를 통해서 블랙으로 색상 자리 잡고 있고요. 지금 전체로 보시게 되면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깎여 있는 듯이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기본 SUV 같은 경우에는 약간 둥근 형태를 띠고 있다 그러면 타호 같은 경우에는 깎아주면서 조금 더 웅장하게 커 보이게끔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타호 모델 같은 경우에 육천 씨씨가 넘어요. 그 엄청난 사백 마력을 넘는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플러도 지금 트윈으로 해가지고 총 네 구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구 전부 다 실사용되는 그런 머플러를 띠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보시면은 약간 특이한 좀 기능이 하나 있어요. 요 유리창이 열리는 건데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열렸고요. 이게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신기했고 지금 열렸을 때도 굉장히 특이한데, 보통 이제 차박할 때 너무 답답한 감이 없지 않을까 싶을 때 이렇게 열어주고 진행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열고 실내 공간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도 같이 열어봤는데요. 일단은 트렁크 용량을 먼저 보시기 전에 지금 해당 모델 타호 같은 경우에는 삼 열도 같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삼 열은 우선 접어놓고 한번 용량을 보고 있습니다. 삼 열을 접어놓으면 짐은 다 넣으실 수 있을 만큼 용량이 굉장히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러 명이서 이제 다 같이 이동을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 열을 펴서 이동을 하실 텐데, 삼 열을 피게 되면 트렁크 용량이 생각보다 없어요. 트렁크 용량을 포기하면서 안에 실내 공간을 많이 확보해 줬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부분들은 실내 들어가서 한번 직접 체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거는 이런 삼 열을 워낙 차체가 크다 보니까 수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이 들 것 같은데, 그래도 삼 열은 다 전동으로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올, 올라와? 어, 어, 아, 반대로 눌렀구나. 음, 전동으로 다 진행이 가능하고요. 오, 어, 이 열도 가능합니다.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어, 깜짝 놀랐네. 왜요? 어, 맞아요. 방금 전에도 소리 때문에 깜짝 놀랐는데, 이게 이 열을 접히는 건 너무 좋은데 누가 있으면 조금 <laughs> 어, 약간 걱정되긴 합니다. 좀 파워풀하게 닫혀주기는 해요. 그래서 다 접고 짐을 실는다 또는 차박을 한다, 가운데 공간이 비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는데 차박을 하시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차량일 것 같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지 않을까 싶은 게 많이 투박해요. 일반적으로 조금 픽업 트럭에 가까운 디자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핸들에 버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굉장히 좀 심플하고 차체에 비해서 스티어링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다만 조금 무거운 감은 있어요. 여성분들이 운행 보시기에는 약간의 부담이 있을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에서 볼 수 있었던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사이드로 빠져 있는 그런 모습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게 기어 노브라는 개념 자체가 여기는 없어요. 그래서 기어 변속을 할 때 한 번씩 당겨주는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파킹이나 N단 같은 경우만 버튼을 눌러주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가의 모델이니만큼 편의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테크 패키지에 적용되는 모델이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이 들어갈 수 있겠고, 기본적으로 충돌 방지 보조의 기능은 가지고 있는 이 타호 모델인데 테크 패키지를 적용함으로써 이제 긴급제동 시스템 또한 전방이랑 후방 동시에 적용이 되시니까 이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꼭 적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내에 들어오면 이런 개방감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의외로 운전석이나 조수석에서는 크게 느끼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열에서 썬루프나 그리고 창문 때문에 들 수 있는 그런 개방감은 굉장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일 열에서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일 열에서 굉장히 좀 특이한 게 앞차 차간거리가 정확하게 좀 느낌이 안 와요. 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래서 충돌 방지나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 많이 좀 채용해 준 것 같고요. 운전석에 햅틱 반응이 좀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뭐냐면 후진이나 전진하고 있을 때, 저속주행 했을 때 사람이나 아니면은 차량이 접근하고 있을 때 보통 스티어링이 진동이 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안내를 해주잖아요. 얘는 되게 독특한 게 시트가 울립니다. 시트에서 진동이 계속 오는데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좋은 장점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먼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울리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열 한번 가볼게요. 어, 이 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감 굉장합니다. 천장 다 뚫려 있는 것 같고 사실상 가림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 부분, 손잡이 부분 말고는 거의 다 뚫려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열의 디스플레이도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굉장히 이런 이제 공간, 이 차체를 활용한 거는 굉장히 잘해준 것 같은데 옵션도 이제 편의 기능은 웬만해선 다 들어가 있어요. 다만 에스유브이의 이 열이면 보통 이제 전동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쉽게도 전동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수동이에요. 앞뒤로만 이렇게 당겨서 아이고, 이렇게 좀 이동이 가능한 상황이고요. 대신 이 부분만 빼면은 착좌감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조금 딱딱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 이 열에도 투박하게나마 공조 시스템 자리하고 있고 열선 또한 진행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이런 공간감을 빼면 사실 일억에 가까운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전동 시트가 빠지는 거는 좀 아쉬운 느낌이 좀 들고요. 이 열 접는 것도 지금 뒤에서 버튼, 어우! 네, 접는 것도 가능하고 한 번 접으면 시트가 폴딩이 되고 두 번을 눌러주면 완전히 시트가 일어납니다. 이런 거는 그래도 힘 많이 들지 않게끔 전동으로 잘 만들어줬어요. 네, 이렇게 해서 타호 모델의 실내와 외관을 조금 더 살펴봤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궁금함이 해소가 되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 타호 모델 같은 경우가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모델이 저희가 확보했을 경우에 보통 짧으면은 한두 달, 뭐 길게 해도 이제 삼 개월 정도면은 확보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으니까요. 타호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저희 쪽으로 꼭 문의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타호 차량 알아보는 거는 요 정도까지만 하겠고요. 더 많은 차량 정보와 이슈로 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